비오는 여름 새벽, 청운사의 깊은 침묵 속에서 두 개의 숨소리가 얽혀 있었습니다.
스님, 제 몸이 이상해요. 왜 이렇게 뜨거운지.
보살님, 제발 이러면 안 됩니다. 저는 승려입니다.
알아요. 하지만 스님도 지금 떨고 있잖아요.
그건
스님 손이 왜 제 허리를 놓지 않는 거예요?
보살님이 너무 아름다워서.
거짓말. 스님은 십 년 동안 여자를 안아본 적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더 미칠 것 같습니다. 보살님 향기가 체온이.
저도요. 팔 년 동안 아무도 없었어요. 너무 외로웠어요.
보살님.
스님 가슴이 왜 이렇게 빨리 뛰어요? 제 손을 여기 대보세요.
아, 안 돼요, 그곳은.
스님도 남자네요. 이렇게 단단하고 뜨거운.
보살님, 제발 제가 이성을 잃을 것 같아요.
잃어요. 오늘 밤만 모든 걸 잊어요.
하지만 부처님이 보고 계실 텐데요.
부처님도 우리를 용서하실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아실 거예요.
보살님 입술이 왜 이렇게 부드러운가요?
스님, 더 세게, 더 세게 안아주세요.
이러면 돌아올 수 없어요.
이미 돌아올 수 없어요. 스님이 제 옷을 벗기고 있잖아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미안하지 마세요. 저도 스님을 원해요.
빗소리가 두 사람의 거친 숨소리를 감췄습니다. 촛불이 흔들리며 두 사람의 얽힌 그림자를 비췄어요. 이것은 한 여자와 한 스님이 넘어서는 안 될 선을 넘은 이야기입니다. 서울 외곽의 조용한 사립초등학교. 오후 햇살이 미술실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소연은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한 장씩 넘겨보고 있었어요. 서른아홉 살의 미술 선생님인 그녀는 아이들의 그림 속에 숨겨진 마음을 읽어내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작은 여자아이가 수줍게 다가와 자신의 그림을 내밀었어요. 화면 가득 그려진 가족 그림이었지만 구석에 그려진 작은 새 한 마리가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홀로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외로운 새. 소연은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따뜻한 말을 건넸어요.
정말 예쁜 그림이네. 이 새도 곧 친구를 만날 거야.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온 소연은 거실 탁자 위에 놓인 오래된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결혼식 사진이었어요. 행복해 보이는 신부의 모습이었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죠. 남편 태준은 인테리어 디자이너였습니다. 처음엔 서로를 아끼는 좋은 부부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사실이 그들 사이를 갈라놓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을 전전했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어요. 태준은 점점 집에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술 냄새를 풍기며 돌아오는 날이 많아졌어요. 그의 눈빛은 차가워졌고 소연을 바라보는 눈에는 실망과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소연은 태준의 차에서 낯선 여자의 립스틱을 발견했어요. 진한 향수 냄새도 났습니다. 모든 게 명확했죠. 그녀의 세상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립스틱을 들고 있는 소연에게 태준은 오히려 화를 냈어요. 아이도 없는 집에 들어오는 게 얼마나 답답한지 아느냐며 소연을 비난했습니다. 그 말은 칼처럼 그녀의 가슴을 찔렀어요. 며칠 후 소연은 학교에서 진행하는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의 인솔교사로 지원했습니다. 도망치고 싶었어요. 잠시라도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강원도 깊은 산속의 청운사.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즈넉한 절이었어요. 아이들 스물 명과 함께 도착한 소연은 처음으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절 마당을 쓸고 있던 한 스님이 일행을 맞이했어요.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젊은 스님이었습니다. 깊고 맑은 눈동자가 인상적이었어요. 그가 고개를 숙여 합장하며 정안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는 이곳에서 도자기를 만드는 정안 스님입니다.
정안 스님은 아이들을 절 뒤편의 작은 공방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아름다운 도자기들이 가득했습니다. 스님이 물레 앞에 앉아 시범을 보였어요. 그의 손이 부드럽게 흙을 어루만지자 신기하게도 예쁜 그릇 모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아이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소연은 스님의 손길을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거친 듯 보이는 손이 흙을 만질 때는 한없이 부드러워졌어요. 마치 흙과 대화를 나누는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에서 묘한 아름다움이 느껴졌어요. 저녁 예불 시간 소연은 법당에 앉아 있었습니다. 스님들의 독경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그 소리를 들으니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왜인지 모르게 계속 눈물이 흘렀습니다. 예불이 끝난 후 정안 스님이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었어요. 쑥차였습니다. 향긋한 냄새가 코끝을 간지럽혔어요. 스님은 아무 말 없이 그녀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침묵이 오히려 큰 위로가 되었어요. 소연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어요. 아이가 생기지 않는 고통, 남편의 차가운 태도, 그리고 외도까지. 말하면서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안 스님은 조용히 들어주었어요. 소연이 울음을 그치자 스님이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보살님, 흙이 그릇이 되려면 반드시 불을 거쳐야 합니다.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는 보살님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씨앗은 때가 되면 싹을 틔웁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따뜻했어요. 소연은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삼 박 사 일의 템플스테이가 끝나는 날, 정안 스님이 작은 도자기 찻잔을 선물로 주었어요. 그의 손에서 소연의 손으로 찻잔이 전해지는 순간 두 사람의 손끝이 스쳤습니다. 짧은 접촉이었지만 소연은 이상한 전율을 느꼈어요. 집으로 돌아온 지 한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연이 임신을 하게 된 거예요. 의사도 놀라며 축하를 전했습니다. 소연은 배를 어루만지며 눈물을 흘렸어요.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태준의 외도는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노골적이 되었죠. 결국 소연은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뱃속의 아기와 단둘이 살아가기로 마음먹었어요. 이혼 후 소연은 딸 하늘이를 낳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예쁜 아기였어요. 하늘이는 소연에게 새로운 삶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하늘이가 일곱 살이 되었어요. 엄마를 닮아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아이로 자랐습니다. 어느 날 하늘이가 낡은 앨범을 뒤적이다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어요. 템플스테이 때 찍은 단체 사진이었습니다.
엄마, 여기 어디야? 나도 가보고 싶어.
하늘이의 반짝이는 눈을 보며 소연은 망설였어요. 팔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딸의 간절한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어요. 여름방학 소연은 하늘이와 함께 청운사로 향했습니다. 팔 년 만에 가는 길이었어요. 차창 밖으로 푸른 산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청운사의 모습은 팔 년 전과 똑같았어요. 세월이 멈춘 듯한 고요함이 그대로였습니다. 일주문을 지나 경내로 들어서자 익숙한 향 냄새가 났어요. 마당을 쓸고 있는 스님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소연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정안 스님이었습니다. 조금 더 깊어진 주름과 희끗해진 머리를 제외하면 그대로였어요. 스님도 소연을 알아봤습니다. 빗자루를 든 손이 멈췄어요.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만났습니다.
팔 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듯 했어요.
오랜만입니다, 보살님.
정안 스님의 목소리는 여전히 낮고 차분했습니다. 하늘이가 스님 앞으로 뛰어갔어요. 밝은 아이의 모습에 정안 스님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스님이 아이의 머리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어요. 정안 스님은 두 사람을 공방으로 안내했습니다. 팔 년 전 그곳이었어요. 도자기가 훨씬 많아졌고 작품들도 더 아름다워져 있었습니다. 하늘이가 도자기 만들기를 배우고 싶어 했어요. 정안 스님은 작은 의자를 가져와 물레 앞에 아이를 앉혔습니다. 스님의 큰 손이 하늘이의 작은 손을 감쌌어요. 소연은 그 모습을 보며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마치 아빠가 딸에게 뭔가를 가르쳐주는 것 같았어요. 그날 저녁 소연과 하늘이는 절에서 저녁 공양을 했습니다. 식사 후 정안 스님이 두 사람을 절 뒤편의 작은 정원으로 안내했어요. 달빛이 은은하게 비치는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하늘이는 정원을 뛰어다니며 놀았어요. 소연과 정안 스님은 벤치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정안 스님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혼자 아이를 키우느냐고. 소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혼한 지 오래되었다고 답했습니다. 스님이 하늘을 바라봤어요. 별이 총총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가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자신도 한때는 다른 삶을 살았다고. 본명은 박진우이고 출가하기 전에는 도예가였다고.
꽤 이름이 알려진 도예가였죠. 하지만 욕심이 많았어요. 더 완벽한 작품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스님의 목소리에 그리움이 묻어났어요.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작업에만 매달리다 그녀를 잃었다고. 가마 폭발 사고로 약혼녀가 세상을 떠났고 그 후 모든 것을 버리고 이곳으로 왔다고 고백했습니다. 소연은 스님의 아픔이 느껴졌어요. 자신만 힘든 줄 알았는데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구나. 두 사람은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멀리서 하늘이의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그 맑은 소리가 두 사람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하늘이가 갑자기 배가 아프다며 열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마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산속이라 병원도 멀고 소연은 당황했어요. 정한 스님이 나타났습니다.
침착하게 하늘이를 살펴본 스님은 곧 약초를 달인 물을 가져왔어요. 산에서 나는 약초라며 아이에게 먹였습니다. 쓴 약이었지만 하늘이는 순순히 마셨어요. 스님은 밤새 하늘이 곁을 지켰습니다. 젖은 수건으로 열을 식혀주고 등을 토닥여 주었어요. 소연은 그런 스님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마치 아이의 아버지처럼 정성스럽게 돌보는 모습이었어요. 새벽녘 하늘이의 열이 내렸습니다. 아이가 평온하게 잠들었어요. 소연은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안 스님이 자신의 장삼을 벗어 소연의 어깨에 둘러주었어요. 새벽 공기가 차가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어요. 무언가 뜨거운 것이 두 사람 사이에 흘렀습니다. 정안 스님의 손이 떨리며 소연의 손에 닿았어요. 소연도 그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놓을 수 없었어요. 정안 스님이 소연을 끌어안았습니다. 소연도 그의 품에 기댔어요. 따뜻했습니다. 너무나 따뜻했어요. 정안 스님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십 년간 지켜온 계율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소연이 그의 손을 자신의 손으로 덮었습니다. 떨리는 그의 손을 꼭 잡았어요. 그리고 천천히 그 손을 자신의 입술로 가져갔습니다. 부드럽게 입맞춤했어요. 정안 스님의 호흡이 거칠어졌습니다. 그의 다른 손이 소연의 허리를 향해 움직였어요. 처음에는 주저하듯 띄엄띄엄 그러다가 결국 그녀의 허리를 감쌌습니다. 소연은 그의 품으로 한 발짝 다가갔어요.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사라졌습니다. 정안 스님이 소연을 끌어안았어요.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깨지기 쉬운 것을 다루듯. 하지만 소연이 그의 가슴에 기대자 그의 팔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팔 년간의 외로움과 십 년간의 금욕이 댐이 무너지듯 한순간에 터져나왔어요. 정안 스님의 품은 단단했고 따뜻했습니다. 소연은 그의 승복깃을 움켜쥐었어요. 손가락이 하얗게 변할 정도로 세게. 두 사람의 얼굴이 천천히 가까워졌습니다. 서로의 숨결이 느껴질 만큼 따뜻한 숨이 서로의 얼굴을 스쳤어요. 정안 스님의 눈에서 마지막 망설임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입술이 마침내 맞닿았어요. 처음에는 깃털이 스치듯 가볍게 떨리는 입술끼리 조심스럽게 닿았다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한번 맛본 달콤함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다시 입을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대담하게. 정안 스님의 손이 소연의 머리 뒤로 올라갔어요. 손가락이 그녀의 머리카락 사이로 들어갔습니다. 부드러운 머릿결이 그의 손가락을 감쌌어요. 소연의 손도 움직였습니다. 정안 스님의 목덜미를 감싸 안았어요. 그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습니다. 두 사람의 입맞춤이 점점 깊어졌어요. 조심스러움은 사라지고 간절함만 남았습니다. 정안 스님이 소연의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었어요. 소연의 입에서 작은 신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그 소리에 정안 스님의 이성의 끈이 완전히 끊어졌어요. 그는 소연을 벽으로 밀어붙였습니다. 그녀의 양볼을 두 손으로 감싸고 더 깊이 입을 맞췄어요. 십 년간 잊고 있던 욕망이 폭발했습니다. 소연도 적극적으로 응했어요. 그의 승복을 잡아당기며 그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습니다. 팔 년간 혼자 지낸 외로움이 여자로서 잊고 있던 욕구가 되살아났어요. 정안 스님의 입술이 소연의 턱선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목덜미에 닿았을 때 소연은 고개를 뒤로 젖혔어요. 그의 입술이 그녀의 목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소연은 그의 삭발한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매끈한 두피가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정안 스님이 다시 고개를 들어 소연을 봤어요. 그의 눈에는 죄책감과 욕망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그가 속삭였지만 그녀를 놓지는 않았어요. 소연이 그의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엄지손가락으로 그의 눈가를 쓸어주었어요.
미안하지 마세요. 저도 원했어요.
그녀의 고백에 정안 스님은 다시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이번에는 더 강하게, 더 절실하게. 소연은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어요. 승복 너머로 그의 심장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신의 심장 박동과 같은 리듬으로 뛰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한참 동안 그렇게 서로를 안고 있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었어요. 그들의 몸이, 떨림이, 뜨거운 숨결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사람은 화들짝 놀라 서로를 밀어냈어요. 규율을 담당하는 원명 스님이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눈이 두 사람을 훑었어요.
무슨 일입니까?
정안 스님이 대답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원명 스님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두 사람을 번갈아 봤어요. 그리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보살님은 오늘 중으로 하산하는 게 좋겠다고. 그날 오후 소연은 하늘이를 데리고 청운사를 떠났습니다. 정안 스님은 멀리서 지켜볼 뿐이었어요. 작별 인사도 제대로 나누지 못했습니다. 차 안에서 하늘이가 물었어요. 또 올 거냐고. 소연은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백미러에 비친 청운사가 점점 작아졌어요. 청운사에서 돌아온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소연은 평소처럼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하늘이를 돌보며 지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계속 허전했습니다. 하늘이도 자주 정안 스님 이야기를 했어요. 또 도자기 만들고 싶다며 보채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학교 수업을 마치고 교무실로 돌아온 소연은 깜짝 놀랐어요. 책상 위에 작은 소포가 놓여 있었습니다. 보낸 사람은 청운사 정안 스님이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포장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작은 도자기 인형이 들어 있었어요. 엄마와 아이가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짧은 편지도 있었어요. 하늘이가 만든 그릇을 구워서 보낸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소연은 하늘이에게 선물을 보여주었어요. 하늘이는 기뻐하며 감사 인사를 하러 가자고 했습니다. 바로 그때 전화가 울렸어요. 낯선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보살님, 저예요.
정안 스님의 목소리였습니다. 소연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스님이 말했습니다. 절을 떠났다고. 더 이상 거짓된 삶을 살 수 없어서 떠나왔다고. 지금 서울에 있다고. 소연은 주소를 물었어요. 그리고 하늘이를 데리고 달려갔습니다. 작은 여관방에 그가 있었어요. 민간인 옷을 입은 모습이 어색했지만 눈빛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이제 그는 정안 스님이 아니라 박진우였어요. 하늘이가 달려가 안겼습니다. 진우는 아이를 꼭 안았어요. 그리고 소연을 봤습니다. 그의 눈에 미안함과 그리움이 가득했어요. 진우가 말했습니다. 십 년 동안 도망쳤지만 소연과 하늘이를 만나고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다고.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게 되었다고. 소연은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쉽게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에게도 시간이 필요했어요.
천천히 가요. 서로를 알아가면서.
소연이 말했습니다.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진우는 소연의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작은 원룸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어요. 십 년간 세상과 단절됐던 그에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력서의 십 년 공백을 설명하기 어려웠어요. 면접관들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고 대부분 거절했습니다. 진우는 좌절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소연과 하늘이는 주말마다 진우를 만났습니다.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놀이터에서 놀고 가끔 저녁을 같이 먹었어요. 세 사람은 천천히 서로를 알아갔습니다. 어느 가을 저녁 하늘이가 친구 집에서 자고 오는 날이었어요. 소연과 진우는 단둘이 산책을 했습니다. 단풍이 곱게 물든 공원이었어요. 두 사람은 벤치에 앉았습니다. 노을이 아름답게 지고 있었어요. 진우가 소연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이 뜨거웠어요. 진우가 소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소연도 그 손을 놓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공원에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한 진우는 소연에게 깊은 입맞춤을 했어요.
보고 싶었어요. 매일 밤 당신이 보고 싶었어요.
진우의 고백에 소연도 같은 마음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날 밤 소연의 아파트에서 두 사람은 진정한 연인이 되었어요. 청운사에서의 그 새벽과는 달랐습니다. 죄책감이 아닌 사랑이 있었고 두려움이 아닌 설렘이 있었죠. 진우는 소연을 소중히 대했어요. 그녀의 이마에, 눈꺼풀에, 입술에 부드러운 입맞춤을 했습니다. 소연의 몸이 그의 손길에 떨렸어요. 오랜만에 느끼는 남자의 체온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밤새 서로를 탐닉했습니다. 때로는 격정적으로, 때로는 부드럽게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며 하나가 되었어요. 새벽 소연이 진우의 품에서 눈을 떴습니다. 진우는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의 눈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전혀요. 오히려 더 일찍 일했어야 했는데.
소연이 장난스럽게 웃으며 진우의 가슴에 얼굴을 묻었어요. 그 후로 두 사람은 시간이 날 때마다 사랑을 나눴습니다. 진우의 작은 원룸이 그들의 비밀스러운 공간이 되었어요. 어느 겨울밤 눈이 펑펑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하늘이가 할머니 집에 간 사이 소연은 진우의 원룸을 찾았어요. 진우가 문을 열자마자 소연을 품에 안았습니다.
차가운 그녀의 볼을 손으로 감싸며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추웠죠? 빨리 들어와요.
따뜻한 방 안에서 두 사람은 와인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창밖으로 내리는 눈을 바라보며 서로의 꿈과 미래에 대해 속삭였어요. 와인에 취한 소연이 진우의 무릎에 앉았습니다. 진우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감쌌어요. 두 사람의 입술이 맞닿았고 곧 옷이 하나둘 벗겨졌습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더욱 깊이 서로를 알게 되었어요. 진우는 소연의 몸에 있는 작은 흉터까지 입맞춤했고 소연은 진우의 등에 난 오래된 상처를 어루만졌습니다.
사랑해요, 소연.
나도 사랑해요, 진우.
두 사람은 새벽까지 사랑을 나눴습니다. 창밖에 눈은 계속 내렸고 세상은 하얗게 변해가고 있었어요. 세 개월이 지났을 때 진우는 드디어 학교 방과 후 교사 자리를 얻었어요. 소연의 학교에서 도예 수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첫 수업을 마친 날 소연은 미술실에서 진우를 기다렸습니다. 학교가 텅 빈 늦은 오후였어요.
수업 어땠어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소연 씨 덕분이에요.
진우가 소연을 끌어안았습니다. 텅 빈 미술실에서 두 사람은 깊은 입맞춤을 나눴어요. 그들의 비밀스러운 사랑은 계속되었어요. 때로는 진우의 원룸에서, 때로는 소연의 아파트에서, 그리고 가끔은 위험하게도 학교 빈 교실에서.